댄싱 머신 아이유라는 저 플래카드는 댄싱 머신이셨어요?
왜 아시죠? 어? 모르셨어요?
아, 댄싱 머신이요?
<laughs>
아니 난 뭐, 아니, 워낙에 댄스곡도 있지만 댄싱 머신까지는 <laughs> 예, 무슨 머신이길래 뭐 살짝 좀 네.
네. <laughs> 춤을요?
예. 아니, 얼마나 춤을 잘 추길래 댄싱 머신이라는 얘기까지 들을까요?
<laughs>
예.
춤을 제가 여기서 춰요? <laughs> 무반주 댄스요?
무반주로 살짝만 보여주면 네네.
<laughs> 네.
자, 마이크 주시고 예.
아, 뭐지?
아, 댄싱 머신이 뭘 물어봐요. 그냥 누르면 나오는 거지. 자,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자, 아이유 댄싱 머신 아이유. 네.
문워크 보여드릴게요.
아, 문워크. 와우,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빰, 빰, 아, 빰. 뒷걸음질이잖아, 뒷걸음질.
지금 힐을 신어서 그렇지 제가 문워크 할 줄 알아요.
예, 예. 아, 예.
<laughs>
바닥에 다 끌렸어요, 지금 쓸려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저는 뭐 아이유 씨 너무 뭐 개인적으로 팬이기도 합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데뷔할 때 봤거든요. 그 기억나죠?
네. 네, 그쵸, 그쵸.
스타골든벨에서 중3 때 정말 무명일 때부터 이제 본인의 꿈을 향해서 나왔던 과정을 또 봤기 때문에 늘 응원합니다. 예, 아이유 더 잘 되길 바라고, 여러분들 아이유 노래 더 듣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와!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 뭐라고요?
<laughs>
신곡 23? 예, 알겠습니다. 뭐 저희가 준비된 노래를 어차피 할 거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자, 아이유 다음 노래 뭔가요?
다음 노래는 너랑 나라는 곡.
네, 너랑 나.
네. 들려드릴. 아, 근데 뭐 셀카를 촬영.
아, 셀카를 안 찍었네요.
네.
우리 아이유랑 셀카 찍고 너랑 나 들어볼게요.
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이게 타이머를 근데
네. 타이머 돼 있어, 돼 있어. 그래서
찍겠습니다, 여러분.
자, 아니 셀카봉을 들고 왜 그 스마트폰 액정을 눌러요? 아니 이거 셀카봉을 뭐하러 해 그러면?
아, 이거 누르는 거예요?
네, 이걸 눌러야지.
아, 자, 다시요.
이 친구 참 정말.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지금 4, 3, 2, 1 찍었습니다. 자, 한 장만 더.
네.
자, 이거 눌러주세요. 예.
하나, 둘, 셋.
아니, 셀카봉을 누르면서 스마트폰 액정을 누를 거면 뭐하러 이걸 써요? 예. 아이유가 허당이네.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너랑 나 함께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계보며 속삭이는 비밀들 잠든 마음속 이야기 미친 내 모습을 해줘도 좋아. 날 재촉하면 할수록 좋아. 내 이름 불러줘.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기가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꾹 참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 내가 먼저 엿보고 있던 시간들 너와 내가 함께였었지. 날 놀아주는 그때가 좋아. 내가 놀아보면 그때도 좋아. 내 이름이 뭐야? 손틈새로 비치는 내 맘 들기가 두려워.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조금만 꾹 참고 날 기다려줘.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네가 있던 미래에서 내 이름을 불러줘. 깜빡하면 어른이 될 거예요. 날 알아보겠죠. 날 기억하겠죠. 그래 기묘했던 아이. 손틈새로 비치는 네 모습 참 좋다. 감사합니다. 손끝으로 돌리며 시계바늘을 달려봐. 조금만 더 빨리 날아봐. 두 눈을 꼭 감고 마법을 건다. 너랑 나랑은 조금 안 되지. 맨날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네가 있을 미래에서 혹시 내가 헤맨다면 너를 알아볼 수 있게.